5월 12일 새벽입니다. 어제 밤새 비가 부슬부슬 내리더니 아침에 아주 싱그럽습니다. 오늘 나들이에 우리 맛집에 따라오고 이렇게 달의 덩쿨 숲속에 와 있는데 이렇게 새집이 이렇게 보이네요. 알은 없는 것 같고 이렇게 아주 명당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오늘 이 다래의 덩쿨을 잘라서 이식을 하려고 왔는데 이것은 새를 위해서 포기를 하고 다른 곳을 물색을 해보겠습니다. 다래 덩쿨이 아주 실합니다.